또 다른 행복의 맛을 찾아 달려간 곳은 강원도 속초인데요. 화사한 매장 안을 가득 채우고 있는 건 알록달록 고운 빛깔의 캐릭터 빵입니다.
복숭아.
아, 잠깐만, 잠깐만, 이게
모양이 색깔.
이거 진짜 복숭아 같은데?
그니까.
어,
이거보다 더 복숭아 같아.
이거냐? 우와. 안에 꿀같이 들었어. 음.
맛있어.
안에 앙금 만든 줄 알았는데 복숭아처럼 뭐가 씹히기도 하고 되게 향긋한 맛이 나면서 예, 느끼하지도 않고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 시선을 사로잡는 건 팔도의 맛을 모두 모은 전국 빵 지도입니다.
80가지 정도 되고요. 제주도도 있고 독도 울릉도도 있습니다.
알고 보니 전국 각지를 대표하는 80여 개의 특산물 빵들이 모두 이곳 속초에서 만들어지고 있었다는데요. 그 이면에 숨겨진 얘기들이 궁금해졌습니다. 새벽 6시 일찌감치 하루를 시작한 빵 공장.
그래서 안녕하세요.
본격적인 생산에 앞서 준비할 것들이 많다는군요. 먼저 빽빽한 서랍들을 살피며 뭔가를 찾는 것 같은데요.
이거 복숭아빵이네. 복숭아빵을 찍어내는 모양 틀입니다.
아, 모양들이 다 다르나요?
다 틀리죠, 지금 이제. 예를 들어갖고 논산 딸기빵은 딸기 모양이고요. 요거는 구미의 멜론빵. 강릉 커피빵이 저희들이 1호. 예, 83번 부산 황금돼지빵입니다.
그게 마지막이에요?
현재는 마지막이고 그 신제품은 개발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런 빵틀은 가격이 얼마일까요?
한 개 개발비가 1,000만 원입니다. 한 개요? 예. 그리고 한 8억 정도 지금 현재 개발비가 들어갔습니다.
억소리 나는 빵틀 가운데 오늘 생산할 품목을 챙겨들고 걸음을 옮긴 작업자.
밀가루를 묻혀가지고 나중에 빵이 지나갈 때 빵을 초기에 잘 빠지게 하기 위해서 미리 밀가루를 묻혀놓는 겁니다.
먼저 빵틀부터 기계 속에 장착해 놓고 이번엔 카드 키처럼 생긴 납작한 판으로 뭔가를 확인하는데요.
요거는 다 빵마다 규격이 다 틀리기 때문에 그 규격자를 다 만들어 갖고 아침에 와서 이렇게 세팅을 합니다. 그 다음에 높이. 이게 다 이게 정밀하지 않으면은 이쁜 빵이 나오지 않습니다, 지금.
서로 다른 규격의 수십 가지 빵들을 한 곳에서 생산할 수 있는 비밀이 바로 이런 노하우 속에 숨겨져 있는데요.
자, 이러고
안 헷갈리세요, 근데?
헷갈리기 때문에 저희들이 작업 편의서를 다 만들어 놨습니다.
네. 조절해야 될 게 되게 많네요.
예, 그래서 이제 처음에 조절을 잘못하면 빵이 잘 안 나오니까 처음 조절이 굉장히 중요하죠, 여기서.
그죠.
그 사이 반죽실에서도 분주하게 오늘의 작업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밀가루를 주로 사용하는 일반 빵과는 달리 이곳에선 쌀가루를 주 원료로 사용한답니다.
쌀로는 원래는 빵이 안 됩니다. 이제 글루텐이라는 게 없어가지고 빵이 안 되는데 저희들이 2005년도부터 쌀빵을 개발하기 시작해서 지금은 저희 자체 빵은 100% 쌀로 만든 빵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보들보들 매끄러운 식감을 위해 쌀가루는 다시 한번 곱게 채를 쳐두고 각종 액상 재료들 역시 입안에서 껄끄럽지 않도록 잘 섞어서 따끈하게 녹여 사용하는데요.
계란이랑 우유나 이제 설탕 이런 재료들을 미리 넣어서 이제 이렇게 준비를 해놓고 요거를 이제 빵에다가 넣고 있습니다.
이제 준비한 재료들을 반죽기에 한 대에 넣고 섞어주는데요. 일반 밀가루 반죽과는 달리 쌀 반죽의 경우 그리 오래 걸리지도 않는답니다.
좀 더 빠르게. 한번 배합하는데 2, 3분
게다가 완성된 반죽도 일반적인 밀가루 빵 반죽과는 조금 달라 보이는데요.
약간 우리말하면 수분을 느끼고 약간은 좀 이어 반죽이 장갑에 이렇게 조금씩 묻어놔야 우리 반죽질이 적당하다 그렇게 느끼는 거예요.
반죽실 반장님의 오케이 사인이 떨어지면 생산실로 가져가기 위해 반죽을 옮겨 담습니다. 그리고 뒤를 이어 빵 안에 채워 넣을 앙금을 만들기 시작하는데요. 흰 강낭콩을 당에 졸여낸 백앙금을 기본으로 주재료인 특산물을 동결 건조 분말 형태로 함께 섞어줍니다.
그 지역 특산물로 해서 사용해서 만들고 있습니다.
그렇게 지역색을 가득 담은 특제 앙금은 이틀 정도 냉장 숙성을 거쳐 사용하는데요. 잠시 후 모든 준비 작업을 마치고 드디어 생산실로 이동하는 작업자.
오늘은 원주 복숭아빵을 생산하는 날이어서 반죽 열차!
모양 틀로 찍어내야 하는 특산물 빵의 특성상 모든 재료는 작게 소분한 다음 일일이 기계 속으로 넣어주는데요.
반죽 안에 앙금을 넣고 감싸는 작업을 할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복숭아빵에는 복숭아잼도 들어가는데요.
아, 요거는 원지에서 나는 복숭아를 가지고 잼으로 만든 겁니다.
되직한 빵 반죽과 앙금에 이어 잼은 어떤 형태로 나올지 궁금한데요.
반죽이고요.
네.
요거는 복숭아로 만든 앙금이고요.
네.
복숭아로 만든 잼. 이 세 가지가 동시에 이제
원료 준비가 모두 끝나고 드디어 가동되기 시작한 생산 라인. 동글동글 만두같이 생긴 빵 반죽이 라인을 따라 모습을 드러냅니다. 반죽을 잘라 속을 들여다보니 마치 복숭아 단면을 잘라놓은 듯 속 재료가 차곡차곡 자리하고 있는데요.
오늘 2만 개 생산합니다.
아, 복숭아빵은요?
예.
알알이 빚어낸 복숭아빵은 이제 라인을 따라 다음 공정으로 향합니다. 그리고 복숭아 모양의 빵틀을 지나가게 되는데요. 미리 설정해둔 적정값에 따라 최적의 압력으로 살포시 복숭아 모양을 찍어낸다는군요. 이어지는 다음 공정에선 꽃분홍 복숭아 빛깔을 입혀주는 색상 분사기를 통과하게 되는데요.
복숭아빵에 색깔을 내는 기계입니다. 이제.
오!
여기 프린터 잉크가 5색까지 칼라 색깔이 들어가요.
알고 보니 이 역시 직접 제작한 장비랍니다.
지금 현재 다른 데는 없고요. 저희들이 만드는 회사에서 일을 해가지고 저희들이 일로로 만든 기계입니다.
프린터를 활용한 신기술 덕분에 이제는 빵 하나에도 보다 더 사실적인 색감을 구현할 수 있게 됐는데요. 고운 빛깔 복숭아로 변신한 빵들은 이제 열 맞춰 오븐 속으로 들어갑니다. 헌데 가만히 지켜보니 오븐 역시도 예사롭지 않은데요.
터널처럼 생겼다 하는 터널 오븐입니다.
아, 오븐기요?
오븐이에요. 그리고 길이만 8m 오븐인데 생산량이 많다 보니까 그 데크 오븐을 하면은 작업자가 너무 힘들어합니다.
네.
한 20억 들었습니다.
예?
20억.
여기 성형실 안에만.
그렇습니다. 저 터널 오븐이 8억. 오븐기 한 대가.
장장 8m 길이의 초대형 오븐 안에선 구간별로 세밀하게 설정된 온도 아래 비법 레시피에 따라 빵이 구워지는데요.
예. 한 10분 정도 굽는데 시간이 맞는지 안 맞는지를 지금 확인하는 겁니다.
아, 처음 오븐 들어갔을 때부터 체크하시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예.
그렇게 빵이 구워지는 동안 이번엔 터널의 끝자락으로 자리를 옮기는 작업자. 그리고는 오븐에서 나온 빵을 무작위로 하나 골라낸 뒤 이것저것 확인하기 시작하는데요.
네, 지금 빵의 중심 온도를 체크하고 있는데요.
오, 네.
빵의 중심 온도가 80도 이상이 돼야 합격입니다.
아,
만약에 80도 이하가 되면은 세균이 안 죽는 경우가 있으니까 최소한 80도 이상이 돼야 합격입니다.
오, 네.
그런데 한 가지 신기한 건 뜨거운 오븐에서 구워낸 빵이 어쩜 이렇게 뽀얀 걸까요?
흰색을 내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조금 온도가 조금 낮으면은 빵이 덜 익을 수도 있고 약간 높으면은 갈색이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온도 조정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10만 개는 버렸을 겁니다.
숱한 시행착오와 실패 끝에 탄생한 복숭아빵의 고운 자태.
잘 보고 있어. 용수 갔다 올게. 네. 네.
작업을 지켜보다 말고 연구소로 걸음을 옮기는 작업자.
뭐 잘 되고 있나?
네, 지금 약초 활용해서 이제 인삼쿠키 만들고 있고요.
개발 중인 제품을 확인하러 왔는데요.
종류
감천 참당귀가 조금 더 대중적으로 먹기 편하지 않을까.
잘 만들어가 수출을 많이 해야 되는데.
<laughs>
근데 두 분 닮으신 것 같은데?
저 딸입니다. <laughs> 네, 네.
아, 따님이세요? 아.
이제 일본에서 이제 제과제빵 전공을 하고 왔었어요. 더 뭔가 좀 트렌드하게 그냥 진짜 그냥 보탬이 되고 싶었어요. 처음에 이제 원주 복숭아빵에 대한 모양이나 이런 색감 같은 걸 제가 아이디어를 좀 많이 냈었는데 처음엔 아버지가 좀 반대한 부분이 많이 있으셨어요.
어, 어, 네. 오.
근데 그래도 원주 복숭아빵만큼은 좀 제가 모양 낸 거를 많이 믿어주시고 <laughs> 지지해주셔서 지금의 원주 복숭아빵은 있습니다.
엔지니어 출신 아버지와 제과 제빵을 전공한 딸이 함께 협업해 개발 중인 인삼 쿠키. 과연 계획대로 잘 나올까요?
이번에 금령이 너무 복잡하게 나왔어요. 좀 단순하게 다시 보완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조금 뭔가 아쉬워요. 더 좀 뭐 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아, 그러면 요거 아이디어는 누가 내? 아버님?
자, 요걸 구워가지고
<laughs> 네.
부은 때까지 해보고 결정하자고.
미묘하게 이어지는 부녀지간의 티키타카. 쿠키 굽는 게 이렇게 흥미진진할 일인가요?
네, 대추랑 구기자 이렇게.
맛을 보고 나면 어떤 평가가 이어질지 궁금해지는데요. 두 분 표정이 어째 알쏭달쏭합니다.
근데 세상에 없는 맛이야 이거.
대체 쪽은 약간 더 해도 되지 않을까. 인삼 쿠키를 개발한 지가 한 2년 됐어요. 뭔가 좀 약간 2% 부족. 2%만 채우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네, 맛은 그런데 모양은 조금 더 채우면 좋겠어요.
모양은 일단 프린트를 한번 해보면 알겠어요.
<laughs>
그날 오후 복숭아빵 생산을 마친 작업장에서 또다시 분주한 움직임이 포착됐는데요.
이제 다 됐어?
이제 거의 다 들어가고 이제 요 안에 있는 것만 나오는 거예요.
기계 설비를 해체하고 세척하는 작업인데요.
최소 한 번을 갈고 많이 갈 때는 하루 세 번을 금융 교체를 해야 됩니다.
생산하는 빵의 종류가 바뀔 때마다 매번 이렇게 기계 설비를 분해하고 세척하는 작업들이 이어지는데요. 장비를 한번 교체할 때마다 최소 1시간 30분 이상이 소요되는 까다로운 작업입니다. 숙련된 작업자의 빠른 손길로 말끔하게 장비 교체가 끝난 작업장.
제주 바나나빵을 만들 계획입니다.
반복되는 작업이지만 지역 대표 특산물을 다루는 일이기에 긴장의 끈을 놓을 수가 없습니다.
바나나 빵에 들어가는 이제 초코잼입니다.
자그마한 이 빵 하나엔 여러 지자체는 물론 농부들의 노고까지 모두의 큰 기대가 듬뿍 담겨 있는데요. 특산물 빵 연구 개발에 매진해온 26년의 세월. 제빵왕의 뜨거운 열정에 박수를 보냅니다.
지역 특산물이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는데 활용을 못하고 신제품을 개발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저희하고 같이 협력해서 새로운 빵을 개발해서 서로 윈윈을 했으면 좋겠습니다.